눈이 소복소복 내리던 겨울의 어느 날, 한 신사가 병원을 찾았습니다. 그는 23년 전 병원으로부터 받은 사랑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.
오남매 중 막내 아들이 이 병원에서 태어났어요. 하지만 기쁨도 잠시, 병원비 생각에 곧 눈앞이 막막해졌습니다. 그런데 병원에서 우리 가족의 어려운 사정을 헤아려 주셨어요. 출산과 관련된 의료비를 지원해 주시고 무사히 퇴원할 수 있도록 도와주셨어요.
이날 신사는 당시 도움받았던 금액의 23배를 병원에 기부했습니다. 23년 전 사랑의 씨앗이 선한 영향력으로 선순환되어 23배의 더 큰 사랑의 열매로 돌아온 것입니다. 은평성모병원은 사회적 약자와 의료 취약계층을 위한 의료 지원과 자선활동을 통해 사랑 나눔을 실천합니다. 오늘 은평성모병원은 새로운 생명 나눔의 씨앗을 심습니다.